테슬라 모델 Y, 글로벌 베스트셀링카 등극. 순수 전기차로는 처음. 테슬라 모델 Y가 올해 일 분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에 등극했습니다. 순수 전기차가 글로벌 판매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처음입니다. 자동차 전문 매체 모터원은 전 세계 쉰세 개 시장에 대한 글로벌 자동차 산업정보 회사 자토의 데이터 등 주요 시장 정보를 분석했을 때 테슬라 모델 Y가 올해 일 분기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라고 발표했습니다. 작년 팔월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는 연례 주주총회에서 테슬라 모델 Y가 이천이십삼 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신차가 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당시에는 브랜드의 성장성을 감안해도 테슬라 차량의 높은 평균 가격을 고려했을 때 지나치게 낙관적인 목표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최근 가격 인하를 단행하며 수요 증가를 꾀하자 판매량은 증가했습니다. 일 분기에 수집된 데이터에 따르면 모델 Y는 약 이십육만 칠천이백 대가 판매되며 선두를 달렸습니다. 이는 작년 일 분기보다 약 칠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어 도요타 코롤라, 도요타 하이럭스, 도요타 라브사, 도요타 캠리의 순입니다. 가격 인하에 따라 일 분기에 전체 판매량과 매출은 늘었으나 순이익은 감소했습니다. 테슬라가 발표한 일 분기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순이익은 작년 일 분기에 비해 이십사 퍼센트가 감소하여 이십오억 천삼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테슬라가 순이익 감소를 감수하며 가격 인하를 단행하는 것은 시장 점유율을 올리기 위한 전략으로 여겨집니다. 테슬라는 생산 효율성 향상 및 물류비 경감을 통해 비용 절감으로 영업이익률을 다시 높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이 테슬라의 몰락. 시총 삼십조 오천육백억 상폐 위기 닥쳤다. 전기 수소 트럭으로 제이의 테슬라가 되겠다던 미국 니콜라가 상장 폐지 위기에 빠졌다. 나스닥 시장에서 한 달 넘게 주가가 일 달러에도 미치지 못하면서다. 현대자동차 기아를 비롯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전환의 속도를 올리고 있는 데다 테슬라, 바이디 등 전기차 선발주자들이 가격 공세에 나서자 후발 업체들은 줄줄이 경쟁에서 밀려나는 모양새다. 니콜라는 지난 이십사일 나스닥으로부터 상장 폐지 경고 통지를 받았다고 밝혔다. 사월 십일일 이후 주가가 일 달러를 밑돌았기 때문이다. 나스닥 상장사는 삼십 거래일 연속 종가가 일 달러를 밑돌면 상장 폐지될 수 있다. 니콜라 주가는 생산 능력에 대한 우려로 작년에만 칠십팔 퍼센트 곤두박질 쳤다. 올 들어서도 칠십이 퍼센트나 급락했다. 한때 최고 삼십조 원이었던 시가총액은 이날 기준 오천육백칠십억 원으로 쪼그라들었다. 니콜라는 오는 십일월 이십일까지 십 영업일 연속 일 달러 이상을 기록하지 못하면 상장 폐지된다. 니콜라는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다는 입장이다.
시장의 시각은 다르다. 올 일 분기 영업손실 일억 오천백오만 달러의 어닝쇼크를 낸 이 회사는 최근 수요 부진을 이유로 미국 애리조나주 공장 생산 중단을 선언했다. 이탈리아 이베코 그룹과의 합작 사업에서도 발을 뺐다. 전기차 신생업체 잔혹사는 니콜라뿐 아니다. 금리 인상에 따른 수요 둔화에 직격탄을 맞은 데다 운영자금 조달에도 어려움을 겪는 업체가 급격히 늘었다. 시가총액이 팔십억 달러에 달했던 미국 피스카는 보유 현금이 육억 달러에 불과하다고 밝혀 충격을 줬다. 한때 테슬라 대항마로 기대를 모은 미국 럭셔리 전기차 업체 루시드 역시 일 분기 칠억 칠천이백십육만 달러의 영업손실을 기록했다. 순손실은 전년 대비 열 배 가까이 커졌다. 수요 둔화 우려의 루시드는 올해 전기차 생산 목표를 당초 이만 대에서 절반인 일만 대로 낮췄다. 이마저도 어려울 전망이다. 일 분기 인도량이 천사백 대에 그치면서다. 스웨덴 볼보와 중국 지리자동차의 합작사인 폴스타도 올해 생산량 전망치를 기존 팔만 대에서 육만에서 칠만 대로 내려잡았다. 인력 십 퍼센트 감원 계획도 공개했다. 전기차 업체가 난립한 중국에선 줄도산이 이미 현실화하고 있다. 미국 자동차 시장 분석 업체 콕스 오토모티브는 전기차 업계 재편이 이뤄지고 있다고 진단했다. 리비안은 구글 도요타 장점만 갖춘 전기차 업체. 전기트럭 업체 리비안이 수직통합을 구축해 성장 발판을 마련한다는 계획을 차근차근 밟아나가고 있다는 긍정적 평가가 나왔다. 전기차에 필요한 배터리부터 모터, 반도체, 충전소, 소프트웨어 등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모든 가치 사슬에 리비안이 개입하는 수직통합을 착실히 구축하고 있다는 것이다. 리비안은 마치 구글과 일본 도요타 자동차가 결혼해 아이를 낳으면 그것이 바로 리비안 같은 업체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리비안 주가는 고전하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말 백삼 점 육구 달러로 마감한 주가가 지난해 말에는 십팔 점 칠삼 달러로 추락했다. 오분의 일 토막 났다. 올 들어서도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다. 올해 나스닥 지수는 십일 퍼센트, 뉴욕 주식시장 실적 지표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사 점 삼 퍼센트 올랐다. 그러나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희망을 끈을 놓지 않고 있다. 담당 애널리스트의 약 오십팔 퍼센트가 매수를 추천하고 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된 오백 개 대기업 담당 애널리스트들의 매수 추천 평균이 오십삼 퍼센트인 것과 비교해 높은 수준이다. 애널리스트들이 낙관하는 배경은 바로 리비안의 수직통합 구상이다. 수직통합의 대표적인 사례는 포드 자동차였다.
헨리 포드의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통해 현대 자동차 산업의 문을 연 포드는 당시 자동차에 필요한 철강부터 시작해 자동차 생산에 관련된 모든 가치 사슬을 직접 통합했다. 배런스에 따르면 캐너코드 애널리스트 조지 지아나리카스는 전날 분석 노트에서 최근 리비안의 캘리포니아 팰러 엘토 본사를 방문해 수직 통합에 관한 상세한 경영진의 설명을 듣고 리비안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었다고 밝혔다. 지아나리카스는 리비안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알 수 있었다면서 리비안의 수직 통합과 기술을 통한 수익 창출 구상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됐다고 설명했다. 지아나리카스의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리비안 생산 담당 부사장 에릭 필즈는 리비안의 전략을 마치 구글과 도요타가 만약 아이가 있었다면 이랬을 것이라는 말로 설명했다. 알파벳 산하 구글은 기계학습 소프트웨어, 사물 인터넷의 강점을 갖고 있고 도요타는 탁월한 생산력으로 전설이 됐다. 필즈는 리비안이 알파벳 같은 소프트웨어, 도요타 같은 하드웨어 양 부문에서 전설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리비안은 자동차부터 배터리, 배터리 시스템에 이르는 자동차 제조 노하우를 구축하고 아울러 자체 전기 모터를 통합해 비용을 낮추고 있다. 또 자체 소프트웨어와 반도체 설계도 진행 중이다. 나아가 테슬라처럼 리비안 역시 자체 충전소 네트워크 구축을 검토하고 있다. 테슬라는 이미 미국 내 최대 전기차 충전소망을 갖춰 마치 자동차 업체가 최대 주유소 체인을 소유한 것과 같은 통합을 이뤄냈다. 지아나리카스는 리비안이 테슬라가 개척한 전기차 수직 통합을 발전시켜 나아가고 있다면서 전망이 밝다고 낙관했다. 그는 매수 추천과 함께 목표 주가로 사십 달러를 제시했다. 리비안은 이날 영 점 일구 달러 오른 십사 점 오칠 달러로 마감했다. 한편 한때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 주가가 백삼십 달러에 이르기도 했던 리비안은 여전히 매수 추천이 더 많지만 목표 주가 평균은 이십사 달러로 떨어진 상태다. 바클레이스, 샤오펑 팔아라. 도전적 상황 계속될 것. 중국의 전기차 제조업체인 샤오펑의 주가가 최근 급락세를 이어가고 있다. 글로벌 투자금융회사인 바클레이스가 도전적인 상황이 계속될 것이라는 이유로 샤오펑에 대해 매도 등급의 투자 의견을 제시하면서다. 투자 전문 매체인 배런스에 따르면 바클레이스의 분석가인 지용 샤오는 샤오펑에 대한 투자 의견을 보유해서 매도로 하향 조정했다. 목표 주가도 기존의 팔 달러 수준에서 육 달러 수준으로 낮춰졌다. 그는 일 분기 실적이 실망스러웠고 이 분기 실적 전망도 월가의 예상치를 밑돌았다고 강조했다. 그는 이번 여름에 고객에게 인도되는 지 식스 에스유브이 모델과 같은 새로운 모델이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한다고 덧붙였다. 샤오펑을 담당하는 월가의 분석가 가운데 오십구 퍼센트는 여전히 주식을 매수 등급으로 평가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주식의 평균 매수 등급 비율은 약 오십삼 퍼센트다. 분석가들의 약 십육 퍼센트가 매도 등급의 투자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에스앤피 주식의 평균 매도 등급 비율은 십 퍼센트 미만이다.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약 구 달러 수준이다. 샤오펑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도달한 사상 최고치인 칠십사 점 사구 달러 대비 약 팔십팔 퍼센트 하락했다. 이에 앞서 샤오펑은 전날 조정 기준 주당 순수익이 십구 센트의 손실을 기록했다고 보고했다. 월가는 이피지가 이십팔 센트의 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다. 수익은 예상보다 호전됐지만 매출은 부진했다. 일 분기 매출은 오억 달러 미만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사십육 퍼센트 감소했다. 월가는 약 칠억 달러의 매출을 예상했다. 자동차 매출 총이익률은 일 분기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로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플러스 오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플러스 십 점 사 퍼센트에서 하락했다. 샤오펑의 일 분기 매출은 월가 예상치를 하회했고 이 분기 전망도 밝지 않은 것으로 관측됐다. 회사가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있다는 의미다. 중국 바이두, 생성형 에이아이 경쟁 참전 선언. 중국 검색 엔진 대기업 바이두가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진출을 공식화했다. 바이두 로빈 리 최고 경영자는 이십육 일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기술 포럼 중 하나인 중관춘 포럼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대규모 언어 모델인 어니 삼 점 오를 조만간 공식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어니봇은 챗지피티와 같은 챗봇 서비스로 당초 삼월 초 공개 예정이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의 어니봇을 실험한 결과 최신 정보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챗지피티보다 유용하지만 정치적인 질문은 회피하고 간단한 질문에도 틀린 답을 내놓는 등 문제점이 많았다. 일반을 대상으로 한 공식 출시는 취소됐고 일부 기업을 대상으로 한 비공개 행사로 전환됐다. 이후 바이두는 어니봇과 생성형 에이아이 제품을 일부 기업과 사용자를 초대해 제품을 테스트하고 피드백을 제공하는 시험판 모드를 유지해왔다.